장희령과
로코의 사이어필.
사이어필.
어필하라고. <laughs> 이게 많이 예쁜데 어떡해? <laughs>
동안 피부. 아, 다리가 엄청 길어요.
맞아.
그리고 또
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한숨 쉬는 거 들었어, 안 들었어, 지금?
한숨 쉬었어요? 와. 잘 부탁합니다. 이게 뭔가 얼굴 마주보고 장점 얘기하려니까 너무 소름 돋지 않아요?
<laughs> 아니?
<laughs> 아니에요? 괜찮아요?
<laughs>
언니부터 해요?
희령이는 밝아요. 잘 웃고, 웃는 얼굴 예쁘고, <laughs> 그리고 <laughs> 배려를 많이 해줘요.
네. 고개가 숙여.
의견을 잘 따라주고, 순종할 줄 알고, 아, 이거 다 똑같은 얘기인가? <laughs> 그리고 또 언니들한테 되게 다 잘 챙겨줘요. 언니들도. 안 챙겨주는 것 같지만, 안 챙겨주는 것 같지만, 그리고 <laughs> 다 잘 먹고, 또 뭐가 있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어떡하지, 어떡하지? <laughs> 그리고 내가 또 예쁘다는 얘기 했나? 아, 예뻐요. 예뻐요. 저 예쁜 사람 좋아해요. 막 이래. <laughs> 예쁘고, 키도 크고, 또, 아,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너무 잘하고, 같이, 1분이 됐어?
1분 끝?
와, 진짜 1분 생각보다 빨리 된대?
인정 안 하는 건 어떤
하나도 없었어요.
<laughs>
<laughs> 한 개도 없었어요.
맞는 얘기만 했지.
다 완전.
역시 언니는 맞는 얘기만 하지.
네.
<laughs> 몇 개 했어요?
언니는 머릿결이 좋아요. 그리고 눈썹에
<laughs> 잠깐만요. 1번부터 아니에요.
<laughs> 제가 느꼈을 때요.
저 여러분.
그리고 <laughs> 눈썹이 풍부해요. <laughs> 눈썹이 풍부하고요. 그리고 속눈썹도 길고, 그리고 피부가 엄청 투명해요. 그 뭔지 알죠? 약간 동안 피부고, 그리고 웃을 때 입꼬리가 너무 이쁘고, 그리고 치아도 이뻐요. 그리고 다리가 엄청 길어요.
맞아. 막 이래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바이올린을 진짜 잘하고, 노래할 때 목소리가 너무 예쁘고, 노래도 잘 만들어요. 그리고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네.
아니야.
그리고 또 그 사람들한테 되게 잘 챙겨줘요. 그리고 또 부모님한테 되게 잘하고요. 그리고 또 집에 초대를 잘해줘요. <laughs> 그리고 또 어?
<laughs>
내가 이겼네.
아니야, 너 거짓말했잖아.
무슨 거짓말이에요?
나 머릿결 안 좋아.
머릿결 좋은 것 같은데요, 진짜?
<laughs>
결과는 13대 10이에요.
내가 13이거든요.
아, 나 11이었는데 왜 10이야?
<laughs>
난 내 11일 아니에요?
예쁘고를 두 개 했어요.
아, 예쁘걸 두 개 있어. 그 많이 예쁜데 어떡해? <laughs> 아니, 많이 예쁜, 난 사실을 얘기한 건데.
승!
아, 이 승부욕 넘치는 아이랑 해서 힘들다.
네.
피곤해.
<laughs>
이거 근데 눈 큰 사람이 유리한 거 아닌가?
눈 큰 사람이 안 유리하죠. 왜냐면 눈 크면은 눈이 빨리 시리잖아요.
무시하냐?
<laughs>
<laughs> 뭐야. 눈을 떠.
왜요?
그런 게 어딨어.
떴잖아요. <laughs> 떴는데요?
아닌데? 검정 동자가 다 보여야지.
<laughs> 어떡해요? <laughs> 아, 눈 시려. 언니, 한 판만 더 하자.
응. <laughs>